자, 이어서 미꾸라지 사육장 만들기. 그리고 이제 그 관리사라고 있습니다. 그죠? 관리사라고 하면 상당히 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미꾸라지 키우는데 무슨 관리사가 <laughs> 필요하냐 이렇게 가시는데, 무슨 말씀이냐 하면, 그냥 미꾸라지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랄 것 같으면 굳이 관리사가 필요 없죠. 논 같은 데는 그냥 논에서 그냥 크도록 놔두면 되는데, 여기는 때로는 사료도 공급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잡는다 할까요? 수확이라고 하죠. 수확 시에는 여기서 모아서 안에서 이제 판매도 하고, 또 가공 일부 뭐 가공 시설이 되어 있는 데는 가공도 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요거는 길다랗게 이제 그 돼 있는 형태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피 방지 시설이 있어야 되고, 가대가 있어야 되고, 물이 주로 흐르는 주수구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육지가 요것은 이제 아예 제방이 있긴 합니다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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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이제 소형적으로 우리 그 바다의 양식장 보면 하듯이 그렇게 좀 나누어 놨습니다만, 꼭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이런 형태로 규모화해서 그냥 해버리면 편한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 나중에 판매할 때 이걸 수집이라고 합니까? 잡을 때 <laughs> 그러니까 이제 통발이라고 하죠. 통발을 넣고 미끼를 이제 통발 안에 넣고 이렇게 이제 캐치를 잡는데, 이렇게 잡다 보면은 이게 이제 사이즈가 아주 다양하게 다 잡혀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섹타를 딱딱 나누어 놔면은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1년 된 거, 얘들은 2년 된 거, 얘들은 3년 된 거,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치어를 기른다 라든지 하면은 이 순환 사이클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료 관리라든지 전체 관리가 좀 편하나, 관리가 편하다는 것은, 편하다는 의미는 단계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만, 이것은 투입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굳이 제가 권유는 드리지 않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용하지 않는 온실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이게 이제 베드 이 대신에 내부에서 이렇게 그 밑에 비닐 두꺼운 거 있지 않습니까? 를 밑에 깔고 해서 이제 설치류 피해가 없게끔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가능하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립수산과학원 양식장의 기준 보면 먹이 활동에 있어서 사료 양식장 깊이는 50cm, 그 다음에 담수심은 20에서 30, 물을 20, 30cm 되는 건 상당히 깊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담수심 물은 지하수로 공급하라 할 때는 문제점이 발생한다. 여름에는 기온이 높다. 하지만 지하수는 12, 15도이므로 바깥 외기, 바깥 온도하고 수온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미꾸라지에 피해를 줄 수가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온이 1도씨 변화하면 미꾸라지는 그 굼벵이와 마찬가지로 변온동물입니다. 그래서 5도씨 이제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그러면 질병이나 이제 겨사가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 굼벵이도 온도 차이가 크면 어떻습니까? 병이 많이 발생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미꾸라지도 똑같다는 겁니다. 양식할 때는 이렇게 수온 변화가 가능하면 적도록 유지하는 것이 좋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뻘에서 키우는 경우에 뻘을, 그러니까 논바닥, 논뻘, 그죠? 기어다니면서 먹이 활동을 한다. 그래서 이제 담수심을 좀 기어다닐 수 있게끔 할 때는 얕게, 아까 20, 30cm 정도였는데 조금 한 5cm는 한 10cm 내외로 얕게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뻘의 온도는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겨울입니다. 겨울 되면 온도가 지역에 따라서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니까 이때는 뭐 얼어버립니다. 얼 때는 동면을 해줘야 됩니다. 동면할 때는 그냥 논바닥에 그냥 이렇게 막 동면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쉼터 그리고 둠벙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습지를 유지하라는 것은 물이 많은 곳에 둠벙을 깊이 파서 여기에 동면도 할 수 있게끔 해줘라. 그리고 먹이 활동은 23에서 30도씨, 그리고 이 온도에서 동물성 플랑크톤이 많이 생성이 됩니다. 요때가 온도가 가장 좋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사항은 천적으로서는 이 깨구리, 새, 고양이, 뭐 수달부터 시작해 가지고 산간지에는 상당히 이 설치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이제 깨구리가 가장 심각합니다. 천적으로서는 닭이나 닭의 배설물이 아주 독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초식동물의 분, 똥이라고 하면 <laughs> 염소 똥 같은 걸 사용을 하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닭을 투입했을 때는 오소리가 또 옵니다. 닭 잡아먹으러. 그래서 이제 오소리를 또 채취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이 천적에 있어서는 뭐 다양하게 있지만 개구리, 새, 고양이, 수달, 뭐 잘못하면 멧돼지도 옵니다. 산에서는 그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들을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